병마용이 뭐였지? 아, 모비아 대결? 이거야? 병마용 몇 초 정도 남지? 빡세게 달렸을 때? 으아! 간다! 못하네요. 중수 가자. 이거 초보 안되겠다. 중수 가자, 중수. 초보분들은 타임 어택을 조금 더해서 중수 실력을 올려서 모비아 대결을 하셔야 될 것 같아. 응. 중수 갈게요. 아니야. 커팅 필요 없어. 중수 빌드. 직진 일단. 여기 최적화 순부, 최적화 순부. 여기 이제 이거 들어갔어. 쇼플 들어갔어, 이거. 쇼플 들어갔고, 여기 이거 들어가고, 이 정도 모아지면은 또 여기 커팅. 여기 숏, 드리프트, 순부, 순부, 중수. 똑같이 이거 하나 모으기로 갈게요, 여기. 여기 타이밍을 바꿀게요. 여기 순부 주고 바로 키세요, 여기. 그 다음에 이렇게 가다 좀 쉬세요. 지금 길 색깔 바뀔 때 이렇게 하고, 이렇게 가고, 끝날 때 순부 빵! 빵 주고, 여기 점프들이 힘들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. 그리고 아까랑 마찬가지로 끝날 때 순부. 안 나가네. 여기 두 개 모으셔야 돼. 이렇게 이렇게 연속 드립 해주시고, 빵! 빵만 기억하면 돼. 빵. 좀 넓게 돌았다. 중수 라인 약간 이렇게 되고, 작가님 석화. 제가 여기 쇼 치고 바로 이렇게 진입하라 했죠? 편해요. 이렇게 쇼 치고 가면 순부 바로 키세요. 끝날 때 애매하다. 그럼 끝날 때 순부 한번 주고 부스터 키면 되고, 여기 부스터 키면은 박을 수 있으니까 그냥 뭐 이렇게 숏, 그리고 부스터 키고 숏, 숏, 숏으로 가. 그리고 끝날 땐 순부. 그리고 딱 이렇게 가다가 끝날 때 또 순부. 점프들이 힘들어요? 그냥 숏으로 가세요. 네, 이렇게. 뭐 부스터 컨트롤 키 빨리 누르기 힘들어? 늦게 쓰다가 이렇게 켜도 깹니다. 아, 됐다. 중수용 빌드. 중수용 빌드긴 한데 중수 중에서 이제 중수 초보 빌드. 이 정도면은 뭐.